유하! 안녕하세요, yuzzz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곳은 스시이도 오코노미 삼성역점입니다. 저번 영상 방배점이랑 비교해서 보시면 더 재미있으니까 저번 영상도 보고 와주세요. 음식 얘기하기 전에 주차와 스시이도 티엠아이부터 얘기해볼게요. 일단 주차는 평일 런치에 오시면 건물의 지하 주차장 한 시간 삼십 분 지원되고요. 평일 디너, 주말 같은 경우는 업장 내려가는 입구 옆쪽 빈 공터라고 해야 하나? 영상으로 보시는 이 자리입니다. 근데 처음에 여기다가 댔는데 건물 관리인분이 여기다가 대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말했더니 따라 나와서 주차할 수 있게 도와주시더라고요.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도 주차하고 나서 한번 여쭤보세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스시이도 오코노미는 오마카세와는 다르게 내가 먹고 싶은 초밥만 골라서 주문할 수 있어요. 이 차로 주문할 수 있어서 저는 보통 처음엔 맛있음이 보장되는 메뉴 위주로 주문하고 두 번째엔 맛있었던 메뉴와 나름의 도전을 한답니다. 기본 착석비 만 원 있고 차완무시, 츠마미 하나, 장국, 쿄쿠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저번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초밥 개수와 계단 가격을 기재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남겨주셨어요. 좋은 의견인 것 같아서 초밥 나올 때 밑에 가격 표시하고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총수와 총 가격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기본으로 제공되는 차완무시 나왔습니다. 삼성역점은 저번에도 왔을 때 위에 메밀이 올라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나왔어요. 메밀이랑 버섯을 다져서 식감을 살린 재료들로 계란찜이 나왔네요. 이것도 저번에도 먹었는데 시원한 츠마미예요. 꼴특이었나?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시원하고 소스도 상큼해서 입맛을 돋우기 좋은 메뉴였습니다. 먼저 전갱이 나왔어요. 저번에 왔을 때 최고 맛있었던 줄무늬 전갱이를 먹고 싶었는데 생물이다 보니까 나오는 메뉴가 항상 똑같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전갱이로 시켰습니다. 처음엔 생강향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도는 역시나 큰 사이즈의 초밥이 좋네요. 네타가 정말 커서 그만큼 샤리도 많이 들어가고 입안 가득 차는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대방어 딱 봐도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마늘 알싸한 향이 확 퍼지고요. 마늘 향이 너무 강해서 맛이 잘 안 느껴졌어요. 식감은 살짝 아삭했습니다. 아카미 나왔습니다. 아카미 색깔이 뭔가 검붉다라고 생각이 들었네요. 와, 진짜 컸어요. 대박 두껍고 간장 맛이 진하더라고요. 짭짤하니 부들부들 너무너무 좋았어요. 참치 뱃살, 와 진짜 미쳤다. 네타 두께가 두꺼우니까 뱃살 특유의 식감이 잘 느껴지고 엄청 기름지고, 아, 오늘은 특별히 식감이 더 좋은 가마살 부위를 사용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단단한 거라고 하셨어요. 흐물탱 부드러움 아니고요. 지방 꽉 찬 단단한 부드러움이었습니다. Good good. 창국타임!
벤자리돔입니다. 생강향이 강하고 매웠어요. 이날 뭔가 생강이나 마늘이 좀 세더라고요. 벤자리 향도 좋긴 했네요. 은대구구이는 밥과 함께 나왔습니다. 삼 일 동안 된장에 숙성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백된장이랑 정종을 섞어 만든 소스를 위에 발라 구웠다고 하셨어요. 된장향 세지 않고 달달하면서 감칠맛 있는 맛이었습니다. 제가 엄청 기대했던 금태! 지난번에 너무 맛있어서 진짜 대충격을 받았던 금태초밥. 기대하며 시켰는데 음 so so 약간 차갑고 처음에 먹었던 그 미친 식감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엔 식사 진행 속도가 빨랐는데 갑자기 초밥 만드는 텀이 길어져서 좀 별로였어요. 느리거나 빠른 건 상관없는데 일정한 속도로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계속 빨리 나오다가 구이 나오는 텀이 너무 길어져서 그래서 금태가 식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연어알 나왔습니다. 맛있었어요. 탱탱하고 시원하고. 연어알은 항상 시키기 전에는 고민하는데 막상 먹어보면 실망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실망하기 쉽지 않은 메뉴인 것 같기도 하고요. 고등어 봉초밥 나왔어요. 오, 짱 맛있었어요. 온도도 좋고 비리지도 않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자연산 초절임 고등어라고 하셨어요. 안에 박보지도 약간 널쩍하게 썰어서 식감도 좋았습니다. 지금 봐도 또 먹고 싶네요. Good, good, good. 여기까지 일 차 식사 마치고 두 번째 주문을 하고 이 차 시작했습니다. 어린 황돔이 시그니처라고 하셔서 시켰는데 엄청 부드러웠어요. 살이 달달하고 술에 숙성을 시켰다고 하시더라고요. 알코올은 날아가고 단맛만 남아서 이렇게 살이 달달한가 봐요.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니까 여기 오시면 이거 시켜보세요. 누구나 크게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맛입니다. 그리고 참치뱃살이 너무 맛있어서 두 피스 시켰어요. 역시 이 맛에 오코노미 오죠. 편식 심한 사람한테는 오코노미 시스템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편식이 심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좋아하는 메뉴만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 <laughs> 말모 말모 밀도 있는 부드러움. 또 먹고 싶네요. 이날 진짜 맛있었어요. 기대 없이 주문했던 삼치. 에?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훈제향이 대박치네요. 진심 오리훈제 같다고 느낄 정도? 볏짚 훈연이라고 하셨는데 진짜 깜놀. 훈제 소시지 같을 정도로 훈제향 탑 일 위. 이번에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생선을 씹는데 생선을 먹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게 퀄리티만 유지되면 오히려 어린 황돔보다 더 시그니처로 밀어도 될 것 같아요. 가시면 이거 시켜보세요. 진짜 대박이에요. 안키모 테마끼. 음, 제가 생각했던 안키모 맛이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맛있다 맛없다를 떠나서 그냥 안키모의 맛이 아닌 느낌? 저는 술 맛인가 생각했는데 일행은 멸치액젓 맛이 나는 것 같다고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술인 듯 액젓인 듯 느낌 아시겠죠?
토로타코 나왔습니다. 토로타코는 참치 뱃살, 속살, 다진 살과 단무지를 섞어 김에 말은 거예요. 네기토로랑 뭐가 다르냐고 여쭤봤는데 원래 네기토로는 뼈 사이의 살을 뜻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괜찮았어요. 시소와 단무지가 참치의 지방 맛을 눌러주더라고요. 쿄쿠, 처음엔 크림같이 촉촉한 스타일이 나왔어요. 맛있어서 또 시켜봤는데 그건 또 살짝 단단한 스타일이더라고요. 만드는 셰프님들마다 취향이 달라서 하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촉촉이파라 처음이 좋았네요. 스시이도 오코노미 삼성역점에서 먹었던 총 초밥 개수와 가격을 정리하자면 기본 착석비 만 원에 차완무시 츠마미 하나, 장국, 쿄쿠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초밥 열다섯 개 십이만 원, 쿄쿠 추가 주문해서 이천 원, 총 십삼만 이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오코노미 영상만 오늘까지 해서 세 번 정도 올렸는데 이 정도 올렸으면 우리 구독자분들 오코노미 달인이다. 한 번도 오지 않았지만 영상으로만 봐도 이 분위기, 온도, 습도 느끼셨다면 좋겠네요. 특히 이번에는 삼치가 놀라울 정도로 기억에 남아서 오시면은 삼치 시켜보셨으면 좋겠네요. 벌써 이월 설날을 하루 앞둔 설 명절인데요. 다들 사고 나지 않게 안전운전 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뿅!
앉아. 새해 복 많이받으세요.